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평소엔 자상하지만 돌변하는 연인 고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영상 데이트 폭력남의 네 가지 특징에서 평소엔 자상하지만 화나면 돌변하는 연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때 욱하는 성격을 탐구하기 위한 노스웨스턴 대학의 엘리 핑켈 교수의 두 가지 실험을 살펴봤었잖아요. 오늘은 핑켈 교수의 새로운 실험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핑켈 교수의 새로운 실험. 지난 실험에서 핑켈 교수는 자기 통제력이 욱하는 성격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자기 통제력이란 더 좋은 결과를 위해 당장 하고 싶은 걸 참는 능력을 말합니다. 핑켈 교수는 자기 통제력을 높여서 욱하는 성격을 근본적으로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실험을 기획했죠. 먼저 핑켈 교수는 사십 명의 참가자를 모집해 세 그룹으로 나눈 후 각각의 그룹에게 미션을 부여했습니다. 그룹 A의 미션은 신체 통제 훈련이었어요. 일 번 그룹은 주로 사용하는 손이 아닌 반대 손을 사용해서 훈련을 했어요. 예를 들어 오른손잡이인 경우 왼손으로 양치하기, 왼손으로 문 열기, 왼손으로 물건 들기 등 일상적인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 B그룹에는 언어 통제 훈련을 했는데요. 두 번째 그룹은 말하는 습관을 바꾸는 훈련을 했어요. 예를 들어 나는으로 시작하는 말 하지 않기, 줄임말은 무조건 풀어쓰기, 고딩이라고 하지 말고 고등학생 이렇게 해. 그 다음 C그룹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일 번, 이 번 그룹과는 차이를 두기 위해서 미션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이 주 후 핑켈 교수는 다시 참가자들을 불러 욱할 만한 상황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누구나 욱할 만한 스무 개의 상황 리스트를 보여준 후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공격적인 반응을 보일지 물어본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에요. 일 번, 연인이 나를 심할 정도로 놀렸다. 이 번, 연인이 나를 완전히 무시하는 행동을 했다. 삼 번, 연인이 바람피우는 장면을 목격했다. 핑켈 교수는 참가자들의 설문을 모아서 각 그룹에 속한 사람들의 답변을 비교해봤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뜻밖의 효과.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상한 훈련을 했던 A그룹과 B그룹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C그룹에 비해 공격적인 성향이 훨씬 낮게 나왔거든요. 그것도 이만큼이나요. 욱할 만한 상황이 공격적인 행동, 신체 훈련을 받은 그룹 A는 삼십육 점 오 점, 언어 훈련을 받은 그룹 B는 삼십육 점 이 점, 아무것도 안 한 그룹 C는 사십구 점 오 점으로 나왔어요.
신기하게도 신체 통제 훈련과 언어 통제 훈련을 했던 그룹은 공격적인 반응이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낮게 나온 거죠. 저 훈련이 대체 뭐길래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핑켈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실 에이비 그룹이 했던 훈련은 전형적인 자기 통제 강화 훈련이었습니다. 에이비 그룹은 몸에 배어있는 말이나 행동을 의지로 바꿔야만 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연히 자기 통제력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비 그룹은 이 주 동안 반복적으로 자기 통제력을 사용함으로써 마치 운동을 해서 근력을 기르는 것처럼 자기 통제력을 자연스럽게 기를 수 있었고, 더 강해진 자기 통제력을 이용해 욱할 만한 상황에서도 쉽게 화를 다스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식으로 욱하는 성격을 고칠 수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욱하는 성격 고치기. 많은 사람들이 욱하는 성격의 문제점을 인식하고는 있지만 원래 성격이 그런 거라서 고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한다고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핑켈 교수의 실험에 따르면 욱하는 성격은 훈련과 연습을 통해 분명히 고칠 수 있는 습관이었습니다. 자기 통제력을 높이기 위한 멘탈 훈련만 하면 누구나 극복할 수 있어요. 마치 누구나 헬스를 하면 멋진 근육과 몸매를 가질 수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핑켈 교수가 자기 통제력을 높이기 위해 했던 멘탈 훈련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본인이 욱하는 성격이거나 연인이 욱하는 성격이거나 주변에 자주 욱하는 사람이 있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핑켈 교수의 자기 통제력 훈련법. 첫 번째, 신체 트레이닝. 주로 쓰는 손의 반대손으로 다음과 같은 일상적인 생활을 합니다. 양치질을 한다, 문을 연다, 가위질을 한다, 라이터를 켠다, 물건을 든다, 컴퓨터 마우스를 쓴다, 컵으로 물을 마신다, 위 문항들을 격일로 시행할 것. 활동을 한 날마다 짧게 일기를 쓰고 연인과 공유한다. 두 번째, 언어 트레이닝. 평소 언어 습관을 의식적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응 대신 다른 성의 있는 말로 대답해본다. 아니 라는 말은 반대 의견을 제시할 때만 사용한다. 말끝을 흐리지 않고 또박또박 말한다. 나는으로 시작하는 말을 사용하지 않는다. 비속어나 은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줄임말을 사용하지 않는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위 문항들을 시행할 것. 활동을 한 날마다 짧게 일기를 쓰고 연인과 공유한다. 앞에서 말씀드린 핑켈 교수가 자기 통제력을 높이기 위해 했던 멘탈 훈련 방법을 꾸준히 해보시면서 욱하는 성격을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남자는 여자의 감정을 잘 못 읽는다. 뒤스부르크 에센 대학의 마이클 쉬퍼 교수에 따르면 남자들은 유독 여자의 감정을 읽어내는 일을 어려워한다고 합니다. 쉬퍼 교수는 남성들에게 사람의 눈 부분만 드러낸 사진을 보여주고 즐거워 보이나요? 아니면 슬퍼 보이나요? 라고 물었는데요. 놀랍게도 같은 남성의 눈을 보고는 구십 퍼센트 정답률로 사진 속의 인물의 감정을 알아맞혔지만 여자의 눈을 보고는 칠십오 퍼센트만 맞춰냈다고 해요. 연구팀은 이런 결과를 진화론적인 시각에서 설명합니다. 아주 오래전 남자는 내 앞에 마주선 남자의 얼굴만 보고도 이 사람이 내 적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내게 어떤 감정을 품고 있는지 재빨리 알아차야만 했던 거죠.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여자보단 남자의 감정을 알아채는 일에 더 능숙해지도록 진화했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여자의 감정에 공감을 잘 해주지 못하는 하나의 숨은 이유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의외로 잘생긴 남자가 눈이 낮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잘생긴 남자는 같은 여자도 더 예쁘게 판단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슷하게 평가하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내가 십 점만큼 생겼다 싶으면 다른 사람도 십 점 근처에서 평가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쁜 여자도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놀랍게도 예쁜 여자가 남자를 더 잘생기게 평가하진 않았어요. 연구진도 정확한 원인을 찾고 싶었지만 실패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평소엔 자상하지만 돌변하는 연인 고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